자, 봅시다. 들리죠? 시작하면 되죠? 자, 집장 분노가 뭔지 모르겠어도 괜찮아요. 매 때리는 뭐 사람이겠지만 넘어가. 거동을 봐라. 근데 봐봐. 지금 A도 얘가 반복되고 B도 처음에 반복되고 C도 반복되잖아. 뭐 같은 구절의 반복, 뭐 동일한 통사 구조의 반복. 아니, 내신에서 물어볼 수 있는데 그게 1도 안 중요해. 이 지문에서는. 뭐가 중요한 거냐? 봐. 일단 2번이라는 거고요. 춘향의 상황을 이렇게 풀어놨다는 게 중요한 거야. 그럼 보세요. 춘향이 동틀에다 동그라미 올려 매고, 그러니까 춘향이 이제 때릴 준비를 하고 있잖아. 맞죠? 형장은 한아름 드립다 덥석 안 하다가 춘향 앞에다 자르라 털뜨리고 좌우나졸리 집장 베리패서 분부 듣주어라 엿주어라 바로바로 아랫 말씀 없어. 사또 안전에 죽여만 줘. 이거 누구 대사겠어? 춘향 대사겠잖아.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지. 맞기 전 장면이고 혹은 지금 춘향이가 형벌을 맞기 위해 준비하는 장면이고 여기는 이제 직전 장면으로 간 거죠. 그럼 춘향이는 수청 들라고 마지막으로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유 헛소리 하지 말고 패세요 그냥. 맞아 죽어도 상관없으니까 패세요. 단호박이야 거의. 계속 볼게요 이제. 접장 분노 거동을 받아. 형장 하나를 고르면서 이놈 집어 느긋느긋 저놈 집어 능청능청 춘향이를 곁눈을 주며 자다리 들어라. 잘 보세요. 이제 이 부분을 다른 이본에서 뭐라고 하냐면 굳이 얘가 이렇게 천천히 하는 이유는 춘향이한테 뭔가 뭐 뇌물을 받으려고 막 그랬다 막 그런 것도 있기도 해. 근데 그거는 해설하고 공연하는 사람에 따라서 달리 나타나는 특성이니까 그런 거 굳이 여러분이 어디서 내신에서 배웠고 어떤 모의고사를 풀었더니 EBS 어디를 풀었더니 그런 내용이 해설지에 있더라. 안 중요하다니까. 안 중요하다고요. 그 작품이 그랬던가, 그 상황이 그랬던가, 그 내신 시험이 그랬던 거예요. 그 사설 모의고사가 그랬던 거라고요. 여기서는 뭐야? 그냥 묘사야, 묘사. 그럼 이 묘사에서 지금 뭐 하고 싶은 걸까? 잘은 모르겠어요. 근데 봐. 춘향이한테 뭐래? 야, 저 다리 들고 너 뼈 부러진다. 눈 감아. 보지 마. 우리가 어릴 때 막 잼민이 때 뭐 주사 같은 거 맞을 때 안 보고 막 그런 느낌처럼. 그러니까 뭐래 춘향이가. 야, 내가 맞다 죽든 너 뭐라고 하겠냐? 걱정 말고 때려. 춘향이 되게 쿨해요. 되게 단호하고 뭐랄까 되게 당당해 막. 그래 여기까지는 춘향의 내면 심리나 성격 같은 게 되게 이렇게 나타나다가 이제 어떻게 돼? 때려야 돼 이제. 이제 때리려고 하나를 매 하나 이제 형장 아마 매였겠죠. 하나를 골라 지고 선뜻 들어 나대는 형상이 지옥문 지켰던 사자가 철퇴를 들어 매다는 현상이 좁은 거를 벼락치듯 어른들이 번개하듯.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는데 나 딱 보니까 어떤 느낌인지 알겠는 게 요즘에 이제 학교에서 안 때리잖아요. 아, 물론 이제 일진들이 때리긴 하겠지. 이제 학교 폭력은 있을 수 있는데 선생님들이 때리진 않잖아. 근데 우리 때는 진짜 존나 때렸어. 진짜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맞았어요. 그러다가 어떤 날은 막 존나 막 진짜 이 느낌인데 존나 세게 맞으면 막 전기가 오는 느낌일 때가 있어. 막 전기가 막 짜릿해. 막 친구끼리 막 존나 세게 맞아도 그럴 때 한 번씩 있을 수 있어. 그 느낌 아니었을까? 그러니까 춘향이가 빵 맞았는데 거의 막 벼락 맞은 느낌이야. 계속 갑시다. 과장이죠. 때리는데 그냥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라 그냥 풀스윙으로 한 대 맞자 이래가지고 풀스윙으로 달려가가지고 한 대를 찰싹 때렸더니 춘향이가 그렇게 당당하던 춘향이가 아이고 나 죽겠다. 됐어? 이쪽으로 와봐요. 춘향이가 그렇게 당당하다가 여기서는 아씨 나 이러다 맞아 뒤지는 거 아니야? 한 대 맞았는데 한 대 맞았는데 이런 상황. 그랬더니 뭐래? 허허 야 이년아 말 듣거라. 누가 하는 얘기겠어요? 매 때리는 사람이 하는 얘기겠지. 집행하는 공무원께서 이제 하시는 말이겠죠. 그러면 이 사람의 대사일 거야, 뒤쪽은. 그럼 뭐라고 대사를 치는지 봅시다. 뭐래? 밑도 끝도 없이 꽃은 피었다가 지고 잎은 돋았다가 뚝뚝 떨어져서. 누구한테? 춘향이한테 하는 말이잖아. 그래. 야, 인생이라는 게 좋을 때도 있지만 떨어질 때도 있는 거야. 좋을 때도 있지만 떨어질 때도 있는 거고, 좋을 때도 있지만 떨어질 때도 있는 거고, 결국 뭐야? 낙엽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그래서 결국에는 흘러가는 거야. 이 말 들으면 춘향이가 어떻겠어? 무슨 말을 그렇게 하세요? 했겠지. 듣니? 여기요. 춘향이가 맞아 아파 뒤질 것 같다고 하니까 얘가 뭐라 그래? 야, 원래 인생은 그런 거야. 너가 좋을 때도 있지만은 나쁠 때도 있고 사실 예쁜 건 좋았던 건 다 한때고 인생이 원래 그래요 라고 얘기를 하니까 춘향이가 너 말 좀 그렇게 심하게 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받아친 거지. 됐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뭐냐면 어차피 인스타나 페이스북도 1000년, 2000년 뒤에는 고전돼 있어요. 여러분이 쓴 글들이. 그거야 그냥. 자, 몇백 년 전 사람들하고 우리가 글로서 소통할 수 있잖아요. 그럼 이 시대 살면서 소통 못할 사람이 없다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이 시대를 관통하는 제일 큰 문제가 소통의 문제예요. 소통의 문제. 무슨 얘기냐 이거야. 어떤 애가 너무 나쁜 애야. 보면 막 승질나고 패 죽여버리고 싶어. 근데 그래서 괴로운 건 나거든. 패 죽일 수는 없잖아. 나도 깜빡가 그러면. 근데 그 사람이 왜 그런지 이해가 되고 납득이 되면 옳다 그르다가 아니라 하고 넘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일단 내 기분이 안 나쁠 수 있는 거지. 두 번째는 문제의 근본이 보이니까 근본적인 해결이 된다니까. 사실은 평가원이 자꾸 이렇게 내는 것도 그런 의도 목적이 있는 거야. 실제로 그래. 뭐라고 얘기했냐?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 나, 내 자식 세대, 내 손자 세대까지도 황순원의 소나기라는 공통된 작품을 가르치면 세대가 변함에 따라서 있을 수 있는 갈등이나 교감이나 공유가 안 되는 정서들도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정정교육이 중요한 거다. 그래서 수능은 나왔던 작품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계속 봅시다. 나로 갑니다. 몇 시냐? 형장태장 3모진, 봐봐. 형장태장 3모진 도리매로 하나를 치고 짐작할까? 둘을 치고 기만할까? 그러니까 한 대 맞은 거죠, 이제. 두 대 맞은 거죠. 벌써 30대 맞았겠지. 여긴 진도가 개빨라. 얘는 맞기 전에 야, 수청 들어. 아유, 꺼지세요. 야, 아픈데 너 좀 딴 데 봐라. 아, 괜찮으니까 때리라고. 나 맞아 죽어도 너한테 뭐라고 안 그럴 거니까. 한 대 맞고 난리 나가지고 이런 얘기가 되는데 이제 한 대 맞은 거야, 여기는. 여기는 진도가 빠르죠. 벌써 한 대 맞고 두 대 맞고 30대 맞았어. 끝났어. 끝났어. 그 첫 번째 장면 춘향이가 맞았고, 두 번째는 춘향이가 맞은 뒤의 장면이고, 세 번째는 야, 춘향이 건들지 마. 사또 분부 지엄하니까 춘향이 인정 갖지 말고 저 깜빵 가둬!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그걸 본 사람들이 이렇게 반응을 하겠지. 뭐라고? 야, 수청 한 번 안 들었다고 저렇게 애를 패가지고 죽이면 어떡해? 죽일 정도로 패면 어떡해? 춘향이가 국곡, 뭐 국가의 뭔가를 투식 처먹은 것도 아니고 왜 저렇게 엄하게 다스릴까? 춘향이가 누구 죽이려고 막 이렇게 한 것도 아닌데 왜 저렇게 옥새를 막 족쇄를 채워가지고 막 저렇게 막 수갑 채워가지고 가두나? 아, 춘향이가 저렇게 뭐 관전에서 뭐 관아 앞에서 뭐 국가의 권위를 실추시키거나 그런 것도 아닌데 아, 왜 저렇게 심하게 할까? 그런 내용일 거라고. 됐어? 그러니까 한자어나 문맥이나 이런 상황들을 추론하면 되는데 어려운 게 아닌 게 춘향전은 다 알잖아요. 춘향이가 계속 나오잖아. 춘향이가 이런 상황인 건 춘향이가 사또가 수청 들어라 못 듭니다 해서 맞는 그 상황이라는 걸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2번을 이렇게 내도 문항이 성립되는 거고 여러분 정보 처리가 되는 거지. 아예 생판 모르는 무슨 뭐 우즈베키스탄에 있는 민요 갖다가 내진 않는다니까요, 여러분. 계속 봐. 불쌍하고 가련하다. 춘향이 어미가 불쌍해. 이제 누구 입장이야? 이제 춘향이 엄마 입장이야. 먹을 것을 앞에다 끼고, 왜? 딸내미 지금 옥에서 이렇게 맞아 죽게 생겼으니까. 아이고, 야, 춘향아, 좀 또 허락 좀 하지. 뭐 수청 안 들고 맞아 죽을래. 어머니, 그 말씀 마시오. 허락이란 말이 웬 말이요? 제가 죽을 만자. 허락하긴 나는 실수. 춘향은 계속해서 뭘 지킨대요? 정절을 지키겠대요. 새벽서리 찬바람에 울고 가는 기러기. 자, 누구 대사야? 이제 춘향 대사인 거야, 이제.
자, 봐봐. 요즘은 인스타 DM 보내면 돼요. 카톡 보내면 돼요. 트위터 보내면 돼요. 짹짹이한테 전달하면 내 마음이 전달이 돼요. 옛날에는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기러기야, 내 마음 좀 전해주렴. 전해지겠어요? 옛날이니까 방법 없으니까 이런 얘기라도 하는 거야. 그래서 뭐래? 대조, 대꾸 통해서 대조, 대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자신의 상황을 사실 묘사하는 거지. 위기 상황, 해결될 수 있는 상황. 됐죠? 계속 볼게. 옥 같은 전갱에 유열이 낭자니 속절없이 나 죽겠네. 그러니까 자기가 맞은 데를 보니까 막 피 터져서 난리 나는 거야. 아이고 나 죽겠다. 막 그러면서. 이 상황에서도 자기가 예쁜 건 알아. 그러니까 옥 같은 얼굴에 진주 같은 눈물이 방울방울방울 떨어진다라고 자기가 자기의 상황을 묘사하는 거야. 약간 되게 좀 자뻑이 있는 친구고. 석벽강상 찬바람은 살조듯이 들이붓고 봐봐. 지금 옥이 있으니까 옥중 상황이잖아요, 얘는. 그 옥중 상황에서 봐. 찬바람이 들고 벼룩빈데 해충들이 날 막 물어가지고 막 하고 봐봐. 그러면 너희라면 이런 상황에 제정신이겠어요? 멘탈 나가겠어요? 멘탈 나가지. 아마 헛것이 보이지 않을까 싶어 나는. 그래서 갑자기 매화가 나를 보고 안녕 반기고, 갑자기 도화 복숭아꽃이 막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막 솟아나고 헛게 보이나 싶어. 근데 내가 이거를 처음 가르칠 때는 잘 몰랐거든? 근데 보다 보다 보니까 이거였던 거야. 도화가 뭐니? 복숭아꽃. 그런데 장원급제 혹은 급제했을 때 이렇게 더듬이 두 개 세우는 거 알죠? 그게 도화꽃이잖아. 그게 복숭아꽃이잖아. 맞네. 아마 이게 나는 여기서 암시하지 않았나 싶어. 근데 거기까지는 전혀 안 읽어도 돼. 내신 같은 데서 막 이런 거 가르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안 중요하다고. 이 정도 딱 잡으면 되고 저 필기 정도 딱 잡으면 돼요. 됐습니까? 자, 그럼 바로 이제 문제로 가볼게. 자, 1번 문제. 가의 AC를 이해해보래요. 장면별로 이해하는 거죠. 봐봐, 얘기했잖아. 준비 장면이라고. 2번. 걱정한다 그랬었죠. 3번. 매질 막고 있다 그랬었죠. 봐. 답 다 나오죠. 핵심적인 정보, 구조 바탕으로 처리해주면 바로 다 확인이 되고. 4번 선지 봐. 자, 장소는 변화가 없죠. 하지만 시간은 전, 뭐, 중, 뭐 이렇게 변하고 있죠. 오케이. 남는 건 정답 5번이겠네. 봐봐. 이것도 되게 웃긴 게 뭐냐면요. 얘는 서사시야. 왜? 오리지널이 뭐였습니까? 춘향전이라는 뭐? 소설 베이스니까. 이게 이본으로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베이스가 소설이니까 소설에서 중요했던 인물, 사건, 내적 갈등, 내면 심리 이런 게 중요했다 보니까 아, 춘향의 내적 갈등 같은 거, 집장군도의 내적 갈등 같은 거를 낼 수밖에 없겠구나. 근데 딱 봐. 지금 A에서 춘향의 내적 갈등 있어요? 개단호박인데? 차라리 때려 죽이세요. 여기도 야, 아플 텐데 너 뭐라고 안 할 테니까 빨리 패 이 새끼야. 이렇게 굉장히 단호박이야. 이해됐어? 그러면 당연히 내적 갈등이 어딨냐고 지금.
되게 당당한데. 정답 5번. 사진 찍어 올려주세요. 시간 없어서 좀 빨리빨리 갈게요, 여러분. 집중해 주십시오. 필기 안 하냐? 자, 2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D에 대한 설명. 나의 D. 춘향이가 이제 자기 처지를 서술하는 거잖아. 그럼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1번. 날 죽이오 날 살리오 반복한 거 맞죠? 애끓는 심정 맞죠? 아, 정확하게 정답 1번 끝이라니까. 봐. 서사시였기 때문에 서사적 특성, 내면 심리 중요했죠. 이게 당연히 주제였잖아. 끝! 왜? 내면 심리 자체가 서정 장르에서는 주제니까. 됐어? 자, 그럼 봐봐. 2번. 유열이 낭자한 춘향의 모습을 지켜보는 사람들의 말이 삽입이 어디 있어, 지금? 어디 있어요? 비극적인 상황은 맞지. 근데 이게 어디냐고, 지금. 2번, 3번. 봐봐. 미래 상상한다고요? <laughs> 낙관적이었지. 맞아 뒤지게 생겼는데? 4번도 봐봐. 비유는 맞아. 아니, 잠깐만, 이거. 그러니까 춘향이의 자뻑이라니까, 지금. 나 예뻐요. 이런 얘기인데 갑자기 뭐 신간사또, 아, 너 나 사랑하다, 너 참 예쁘다. 이런 얘기를 갑자기 한다고? 매 뒤지게 때려놓고, 옥에 가둬놓고 뒤지기 직전에. 뭐 제정신이 아닌 것도 아니고. 5번도 봐봐, 지금. 감각적 표현 사용한 거 맞죠? 아니, 극복이 어떻게 돼요, 지금 이 상황이. 맞아 죽게 생겼는데. 됐어? 정답 1번 끝. 사진 찍어 올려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자꾸 발췌독하려고 습관을 들이면 끝이 없다니까. 고쳐야 돼. 지금 고쳐야 돼요. 그 귀찮은 거 안 하잖아. 인생은 계속 그대로 갑니다, 여러분. 자, 3번 문제. 집장가 현장가는 판소리 춘향가에서 가장 비극적인 장면을 담고 있는데 신간사 때 수통을 일잔 수왕이 매너를 잡는 것이고 왜 그러고 오케이 알겠어. 이미 우리가 읽은 내용이야. 우리가 이미 읽은 내용이야. 너무 뻔한 내용이야. 오케이. 그래서 뭐 얘기하고 싶은 건데 기억 아까도 얘기했잖아. 지금 봐봐. 상황이 이래. 춘향이가 뭐라고? 맞고 아, 나 존나 아픈데요? 그러니까 누가 대답하는 거야? 집장 분노가 춘향아, 인생이란 게 원래 그래. 그러니까 춘향이 다시 뭐래? 아, 너 진짜 말 좀 심하다. 그 얘기잖아, 지금. 뭔 소리를 하는 거예요? 맞지? 그러니까 니은도 지금 마찬가지야. 자, 다시 1번. 신간사또의 권력이 사라지고 말 것이다가 아니라 기억 상황은 뭐예요? 인생은 원래 좋았다가 나빠. 저 춘향이 네 인생도 그래. 춘향 인생에 대한 얘기인 거죠. 사실은 얘가 아니라.
됐어? 그 다음에 니은. 광풍에 낙엽됐다. 그러네. 춘향이가 낙엽인 거잖아. 그럼 왜 춘향이가 낙엽됐냐? 그래, 신관사또가 수청들라고 얘한테 강압적으로 하니까 낙엽돼버린 거잖아. 절망적 상황 맞잖아요. 정답 2번이구나. 그래놓고 보니까 또 역시 상황 같은 정보가치 높은 내용이 정답 키워드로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거고. 자, 디귿은 무슨 얘기야? 그냥 흘러가듯이 흘러가는 게 인생 얘기인데 갑자기 무슨 정절 얘기야. 인생 얘기하고 있잖아. 인생 원래 그런 거다. 자, 리을. 이건 어떤 상황이야? 옥중에서 목이 물리는 <laughs> 상황이라고. 즉, 춘향이가 되게 옥에서 고생하고 있다를 묘사한 거지. 갑자기 뭐 사람들이 많아질 거다라고 갑자기 이렇게? 사또가 수청들라 그랬지 사람들한테 뭐 고열 착취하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지금. 미음도 마찬가지야. 어떻게 이게 이렇게 되겠어, 바로. 오히려 지금 이 상황은 되게 절망적 상황이죠. 사진 찍어 올려주세요. 자, 시간 없으니까 마지막 딱 한 문제 바로 가겠습니다. 작가는 직업적인 가수에서 불린 노래다. 요즘으로 치면은 가수, 아니면 뭐 무슨 버스킹 하는 분들, 연예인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겠죠. 울고 웃기 했었어야 되는 거야. 노래로서 음악성을 부과하는 동시에 생동감을 옥을 표현했고, 특히 판소리에 탄생된 작가를 부를 때는 등장인물에 맞게 어투를 달리 할 것이다. 뭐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그런 얘기인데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을까? 그러네. 봐봐. 여기 의성, 의태어를 쓰면 묘사의 기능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얘네들은 생동감 느낄 수 있게 하겠죠. 이번 선지, 좁은 골에 벼락치듯 너른 골에 번개하듯이라는 구절에서 음악적이다? 야, 이건 잘 모르겠어. 왜? 얘가 지금 시각 묘사인지 청각 묘사인지는 잘 모르겠으면 어쨌든지 간에 긴장감 느끼게 한다는 건 맞으니까 이 모르겠는 것만 나중에 좁히고 발췌도 하면 되죠. 아, 이게 청각인지 모르겠어. 자, 3번 선지. 사또분부 지어만이 인정이랑 두지 말라는 구절을 비장한 다짐에 대해 공감하실 분. 뭔 소리야, 잠깐만. 이것도 지금 맞는 내용 같긴 하거든요. 잠깐만, 아니네? 봐봐. 이 얘기는 지금 무슨 얘기냐면 춘향이가 매를 맞고 나서 야, 누가 도와주지 마. 이 얘기잖아. 근데 이 얘기를 통해서 지금 뭐 이거를 이런다고? 전혀 모르겠는데요. 오케이, 그러면 얘가 답일 확률이 높네. 발치도 그래도 둘 중에 해야 되는데 얘는 그래도 이 뒤쪽은 맞으니까 발치도 그래도 얘를 하셔야지. 4번 선지 볼게요. 불쌍하고 가련하다 춘향을 불쌍하는 구절을 춘향 어머니를 안타깝다 여기는 맞잖아. 맞네. 이게 지금 이 부분의 주제고 정서였잖아요.
맞죠? 봐. 몹쓸 년의 춘향이야. 허락 한마디 하려보나. 이거 엄마가 한 얘기죠. 아이고, 어머니 왜 그런 얘기 하십시오. 이거 춘향이가 한 얘기지. 당연히 인물이 다르기 때문에 어투를 달리해서 불렀겠네. 오케이. 그러면은 3번 의심가네. 3번 가보니까 아, 그렇구나. 3번은 무슨 얘기예요? 아마도 사또의 쫄따구들이 사또 분부 지엄하니까 인정 주지 말라. 사람들한테 하는 얘기일 거 아니야. 그 얘기가 왜 춘향의 비장한 다짐이고 공감에 슬퍼하는 마음이 드러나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예요? 주제 형사 읽으라는 거야. 해석을 해보라는 거야. 지금 이 파트는 일로 와봐. 오히려 이 파트라고, 이 파트. 춘향이가 먼저 맞았고요. 춘향이가 매맞고 지금 막 실신한 상황에 사또가 야, 춘향이 놔둬. 아무도 도와주지 마. 사람들이 그러니까 어우, 너무 심했던 거 아니야? 그렇게 가는 장면인 거야. 즉 세 번째 장면이라고. 세 번째 장면. 사또 부지런 인정을 주지 말라는 세 번째 장면이고 사또가 야, 춘향이 아무도 건드리지 마. 쟤는 맞을만 해. 라고 하는 거야. 그게 왜 이 표현이 되는 분위기냐고요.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그래서 주제구조 좁히고 의미 잡고 설계. 사진 찍어 올려주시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거고 보충 영상 같은 거 올라간 거 좀 여러분이 활용을 해야 되는데 활용을 좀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있을까 봐 좀 더 친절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수업 바로 그 앉은 자리에서 복습하시고 질문 있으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도 다시 한번 필기한 건 PDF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어요. 안녕.